지금 중동이 시끄럽습니다. 네. 어, 이스라엘이 공습을 했는데 뭐 사실 피해는 뭐 지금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뭐 사령관이 뭐 사망했다 뭐 이런 거 말고 또 뭐 부서진 건물 이런 뉴스, 씨엔엔 뉴스 뭐 잠깐 보여드릴 텐데 그거보다도 오히려 지금 어, 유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 뉴스가 더 궁금한 것 같습니다. 백 달러를 갈까요? 네, 거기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로 어, 원래 애널리스트들은 좀 좋은 얘기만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자유롭게 이제 좀 셀 리포트는 아니고 어, 셀 아이디어, 이제 팔아, 좀, 좀 팔자, 어, 이런 아이디어를 감히 <laughs> 네, 팔란티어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래 오르는 종목, 그 급등한 종목을 팔고 나서 더 올라가면 정말 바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그만 팔자라고 얘기하기 쉽지 않아요. 특히 어, 고성장하는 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를 어, 이제 좀 팔자 이렇게 얘기하기 쉽지 않은데, 자, 팔란티어에 대해서 어, 과감하게 한번 팔아보자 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소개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이게 어, 제가 하는 건 아닙니다. 네, 제가 팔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제 제가 어, 종목 추천, 셀은 아니다. 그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어, 어느 면에서 reasonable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환영을 드리고요. 우리 글로벌 주식티비 게시판에 가시면 게시물에 제가 오늘 네, 하이라이트를 그리고 중요한 어, 글들을 좀 적어놨습니다. 어, 뭐 이란에 지금 자유여신상이 어, 부러져 있어요. 빡! 이게 이제 미국을 싫어하는 어, 어, 중동 시민들의 어, 어떤 그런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겠죠. 자, 첫 번째 어, 이란 Middle East boiling 한번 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에어스트라이크예요. 육군이 이스라엘 근접하지 않기 때문에, 그죠? 예, 이란에 아무래도 이제 어, 금요일 날 새벽에 예, 어, 공중급유를 받고 다시 한번 갔겠죠. 거리가 머니까. 자, 그래서 어, 때렸는데 어, 중요한 거는 어, 처음 뉴스에는 어, 오일이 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육 퍼센트 spiking 했습니다. 라고 나왔는데 어, 조금 지나니까 어, 오일이 네, 이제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최근에 육십 달러 배럴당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배럴당 육십 퍼센트 이상, 육십 달러 이상 내려갔었잖아요. 그런데 십 퍼센트 이상 오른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죠? 네.
그러면서 과연 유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어, 굉장히 어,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Commander in Chief, 이제 총사령관이 그 돌아가셨어요. 나중에 사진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어, 또 다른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우연일지 모르겠지만 어, 보잉 어, 칠팔칠 드리머 드림 드림라이너라고 하는 이게 이백사십이 명 중에 한 분만 사시고 어, 다들 좀 아깝게. 네. 그래서 지금 어, 보잉 관련된 어, 그리고 G 에어로스페이스 이제 부품을 공급하는 어, 그리고 스피릿 에어로시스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예, 빠지고, 그래서 지금 유가가 오르고 어, 유가가 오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호모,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 못하는 네, 어, 지금 어, 해운주들이 급등하고 뭐 이런 식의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로 우리는 유가가 올라갈까 말까인데요. 어, 유가는 지금 어, 잠깐 보시면 어, 이게 여기 보시면 오일 공장은 이분이 지금 예, 돌아가신 분인데요. 그 어, Chief Guard Chief예요. 네. <laughs> 사령관이신데 돌아가셨어요. 안타깝게. 근데 지금 계속 그 우리 지금 그 어, 인베스팅닷컴 같은데 올라오는 거 보면 이게 지금 이제 그 어, 자동 미사일로 공격 받아서 어, 부서진 이제 그 이란의 어, 테헤란의 어떤 그 잔해들인데 어, 뭐 골드 가격도 당연히 spiking 하고요. 원유와 골드가 spiking 하는데 전쟁이 나면 원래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어, 조금 더 넘겨보면 어, 평화로운 그 오일 서플라이의 정유 공장의 그런 사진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어, 타겟으로 한 공격이 어, 정유 시설은 타겟하지 않았구나. 지금 로이터에서 올려온 사진인데요. 어, 테헤란의 호르무즈 해협에 있는 어, 정유 공장은 전혀 불탄 게 없습니다. 아, 평온합니다. 네, 그래서 어, 무자비하게 아무데나 정유시설, 생산시설을 타겟팅한 게 아니다. 어, 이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 다들 보셨겠지만 이스라엘이 미국에 미리 통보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어, 협의를 한 걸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은 어, 절대로 유가가 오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어, 인플레이션을 내려서 빨리 금리를 내려서 어, 미국의 경기를 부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처음 뉴스는 로이터발 뉴스는 oil spike six percent, 지금은 more than ten percent, 이제는 뭐 백 달러까지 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분명히 어, 유가 관련된 정유시설은 타격이 없었다. 네, 이런 뉴스가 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음, 유가는 어, 당분간 초반에 조금 변동성이 커지겠지만 다시 어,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슈로 과감하게 어, 대부분의 buy, 제가 이제 애플을 buy에서 hold로 낮추는 보고서는 좀 말씀을 드렸죠. 애플이 예전 같지가 않다. 그래서 애플을 사실상 애플 hold report는 어, sell report다 라고 말씀드린 게 있었는데 어, 이제는 과감하게 우리 어, 팔란티어를 하, 이제 좀 팔아보세요. 아, 다, 다, 다 파는 게 아니고 이제는 어, 이익 실현해 해보세요 라고 이유를 몇 가지가 제시했는데 어, 굉장히 음, reasonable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 팔란티어가 어, 두 사람의 어, 고래가 있습니다. 팔란티어가 뭐 valuation 같은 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 팔란티어를 팔아치우는 두 명의 큰, 제가 이제 캐시 우드, 우리나라에서 돈나무 누님, 네, 캐시 우드 이분하고 그다음에 스탠리 드렁큰밀러, 이 두 분이 팔란티어를 팔아 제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공시를 하는데 이게 뭐 추측도 아니고요, 소문도 아니고 미리 뭐 어, 천기누설하는 것도 아니고요. 이미 예, 팔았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시를 보고 아, 기관들이, 그리고 캐시 우드 같은 거는 이제 저기 어, 조금 얘기를 해보면 어, 스탠리 드렁큰밀러는 언제 샀다 언제 팔았는지가 관한 얘기가 없는데 캐시 우드는 워낙 어, 인터뷰도 많이 하고 이 팔란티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셀을 했던, 그 홍보를 했던, 예, 그런 굉장히 그 코멘트가 많으셨기 때문에 자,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시겠지만 음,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올랐던 빅테크들이 이때 뭐 메타, 페이스북이 칠십 퍼센트 빠졌었어요. 그죠? 이천이십이 년 한 거의 일 년 동안에 어, 테슬라도 거의 사십 퍼센트 빠졌고요. 엔비디아조차도 거의 오십, 육십 퍼센트 빠졌었던 때가 이천이십이 년이거든요. 자, 어, 아이피오 했을 때, 어, 이 캐시 우드 돈나무 누님께서 가지고 계셨다가 막 홍보를 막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게 이제, 어, 팔란티어고요. 이 회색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어, 상대적으로, 어, versus 에스앤피 비교를 한 건데요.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팔았다가 다시 이천이십삼 년도에 샀다고 합니다. 저가, 저가 매수를 다시 한 거예요. 우리 캐시 우드님이 어, 중장기적으로 어, 굉장히 그 innovator 기업, 테슬라를 포함해서 어, trading을 굉장히 뭐 물론 뭐 여러 가지 안티가 많지만 inverse 어, ARK Investment inverse position 잡는 이티에프가 나올 정도로 어, 좋을 땐 굉장히 좋고 안 좋을 땐 수익이 굉장히 안 좋지만 장기적인 어, 관점, 장기적인 view, 팔았다가 다시 사서 다시 파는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캐시 우드께서 이천이십삼 이 년도에 팔고 삼 년도에 샀다가 어, 최근에 다시 팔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이피오 이후에 어, 열두 배, 천이백 퍼센트니까 백 퍼센트를 공공 두 개를 빼고 나면 우리 팔란티어는 아이피오 이후에 어, 거의 열세 배 정도 났습니다. 최근에 어, 두 분이 팔았다. 첫 번째 이제, 어, 그 얘기입니다. 고래가 팔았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valuation 얘기입니다. Price sale 일 주당 예, 어, 백오 배 정도입니다. 우리 팔란티어가. 팔란티어는 자, 이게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게 Datadog, ServiceNow 많이 하시죠. Snowflake, 그죠? MongoDB, CrowdStrike, 뭐 Cloudflare 이런 종목들 많이 하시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그 피이 같은 게 피비알 같은 게 매출이 매출이 있는데 수익은 별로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price sale 피에스로 많이 비교를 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독보적이다. 높으면 안 좋은 거거든요. 그죠? 그만큼 다 어, 나중에 매출이 커져야 되기 때문에 팔란티어가 백오, 나머지 전부 짠짠이들은 전부 뭐 어, 이십 미만, 삼십사, 가장 큰 게 클라우드플레어로 삼십사고 그것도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저렴하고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이십칠, 우리 피에스가요, 아시겠지만 백 미만짜리도 허다합니다. 그죠? 네. 하지만 피이나 피비가 아니고 피에스가 백오 배입니다. 이것도 forward예요. Forward. 네, 그래서 이제 다른 것들을 그 저평가, 상대적으로 저평가 돼 있는데 valuation으로 보면 우리 팔란티어는 폭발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이유 말씀드렸어요. 어, valuation 상으로 다른 소프트웨어 기업보다 너무 고평가돼 있다. Number three. 자, 세 번째 이유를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우리 캐시 우드하고 어, 드렁큰 밀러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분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 institutional investor들의 합, 어, 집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increased 하면요. 어, institutional investor들이 산 거예요. 그게 이거거든요. 예.
이게 황색이라고 하죠. 예, 판 거, decrease 하면은 판 거예요. 기관 투자자들이 판 선, 그죠? 기관 투자자들이 산 선, 이게 황색, 그 다음에 이게 약간 뭐, 어, 주황색인가요? 네, <laughs> 어찌됐든, 어, 퍼플, 뭐 어찌됐, 어찌됐든, 자, 이 기관 투자자들이 어, 이십사 년 시월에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안 사요. 대신에 파는 물량, 어, 기관 투자자들이 파는 물량은 어, 올해 일월에 어, 좀 늘어납니다. 자, 이거를 아까 저기 다시 주가로 좀 잠깐 보시면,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이십사 년 시월에 샀어요. 기관이. 그리고 기관이 팔았습니다. 네, 이제 요거를 좀 말씀을 하는 거고요. 최근에, 최근 일 분기에는 누가 팔았다? 네, 드렁큰 밀러하고 일 분기니까 드렁큰 밀러하고 어, 캐시우드가 팔았다. 자, 그래서 기관이 중요한 건, 어, 우리는, 어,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그 다음에 개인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요. 미국에 가보면 미국에서는 외국인이 큰 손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네들은 자기네들에게 있어서 institutional investor가, 우리도 사실은 외국인이 아니라 우리는 foreign institutional investor잖아요. 우리가 외국인 하면 사실은 외국 기관이에요. 국내 기관, 우리는 기관을 둘로 나누는데요. 미국은 외국기, 미국에서 볼 때는 짠챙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미국은 그냥 institutional investor 하나예요. 그리고 어, small investor라고 하거든요. 이제 개미들, 네, 이렇게 나누는데 어, 미국에서 어, institutional investor들이 최근에 샀다가 팔고 더 이상 증가가 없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로 어, 지금은 이익 실현을 좀 하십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목 자체는 어, 하반기에 파세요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반기에 안 좋을 거다. 어, 세컨 하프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좋은 일 없어요 라고 이렇게 과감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누구예요? 자, <laughs> 어, 자, 소스를 밝혀야지, 소스. 그죠? 이, 이분이 누구냐면, 어, 애덤, 네, 스파타코라는 분이 하신 분, 한 얘기예요. 네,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자, 조금 더 우리가, 어, market capitalization 시가총액으로 팔란티어의 시총을 봤더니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요. 우리 팔란티어가 어, 이십팔 등까지, 야, 글로벌 시총 이십팔 등 대단합니다. 네, 팔란티어. 자, 우리, 어, 차트를 잠깐 좀 볼까요? 제가 이제 위클리로 해놨는데요. 어, 먼슬리로 보면 아까 제가 이제 뭐 개략 아이피오 이후에 차트는 보여드렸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장한 이후에, 어, 말씀은 드렸고, Weekly로 보시면 어, 바닥에서 어, 이십 달러도 안 됐었죠. 그죠? 쫙 기다가 한참 어, 근데 지금 백삼십오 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이 어마어마한 어, 폭등이, 이게 기관이 샀고요. 그죠? 지금 일 분기 때, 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때 캐시 우드 드렁큰밀러가 팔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어, 이 팔란티어가 어, gross margin이 이게 매출 총이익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어, 칠십오 퍼센트 엔비디아보다 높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매출 총이익률이고요. 그 밑에 단으로 내려오면요, operating margin, 이게 영업이익률이거든요. 영업이익률은 팔란티어가 팍 떨어져요. 사실은 그래서 팔란티어가 영업이익률이 뿐만이 아니고 순이익률도 어, 이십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 엔비디아가 지금 시가총액 넘버원으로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다 잡아제끼고 올라왔는데, 엔비디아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엔비디아는 어, gross margin, operating margin, profit margin, net profit margin까지 전부 다 탄탄해요. 그런데 어, 팔란티어가 엔비디아를 쫓아가기 쉽지 않은 이유는 네, 매출총이익률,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그렇게 어, 순이익률이 높지 않아요. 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또 하나의 이제 아킬레스를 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 우리 지금 insider information에 관해서 한번 잠깐 한번 볼까요? 예전에 제가 팔란티어를 그 팔란티어 하나만 네, 커버를 한 적이 있는데요. 어, insider trading volume이라고요. 우리나라 같으면 내부자, 어, 씨이오, 씨에프오 아니면 디렉터, 임원들이 판 거를 공시를 어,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당연히 공시를 하고요. 그런데 회사가 좋거나 뭐 좋은 이벤트가 있는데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자기 주식을 더 살 거 아니에요. 혹은 지금 이제 카프, 알렉산더 카프, 알렉스라고 하는데 알렉스 카프를 이제 뭐 씨이오신데 그분이 자기 주식 안 팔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 자, 잠깐 볼까요? 이제 shares total인데요. 어, 대량 거래가 일어났었던 육백만 주를 판 게 누구예요? 알렉산더 카프. 알렉산더 카프, 알렉산더예요. 자, 이분이 씨이오 말씀드렸죠, 이분. 네. 육백만, 육백사십만 주 팔았어요. 씨이오께서. 좋으면 안 팔겠죠. 물론 미국은 어, 대주주가 판다고 우리나라는 난리 나죠. 만약에 우리나라 최대 주주가 이재용 <laughs> 삼성전자 회장이 자주식 팔면 저 나쁜 사, X 난리 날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미국은 너무 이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스톡 옵션 행사에서 파는 거 어, 나쁘게 뉴스를 되도록이면 내지 않습니다. 미국은 그게 문화인 것 같고요. 자, 자, 여기 보면 삼백사십만 주 누구예요? 네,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자기 주식 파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주식 팔아요. 회사가 갖고 있는 주식 팔아요. 왜? 현금 챙기려고. 어, 씨이오는 뭐 현금 하려고 돈이 필요해서 팔 수 있지만 세금 내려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기 주식까지 판다? 음, 안 좋은 거예요. 언제 팔았다? 삼월. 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 일. 안 좋은 거예요. 그죠? 자, 또 대량 거래 한번 볼까요? 어, 모리 알렉산더. 자, 이 뭐, 뭐, 백만 주, 육백만 주 또 있어. 어, 알렉산더 카프 육백사십만 주 또 있어요. 자, 어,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이십일일. 그리고 올해 이월 달에 팔았고요. 알렉산더 카프 창업주 founder이신. 그리고 또, 어, 오월 이십일, 이십일일 날 팔았어요. 육백만 주씩 두 번. 아, 네. 자, 또 십 퍼센트 over 팔란티어 테크 삼백만 주. 네. 자, 이래요. 그래서, 어, 말씀을 드리면 팔란티어를 이익을 좀 챙기세요 라는, 어, 굉장히 용감한 글이 있어서, 네, 소개시켜 드렸고.